보일러도 없고 고기 반찬도 쉽지 않던 시절, 그 겨울을 버텨낸 음식 바로 두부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요즘 날씨에 딱 맞는 맛과 건강까지 완벽한 두부 감자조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파는 반 개 너무 얇지 않게 채 썰어 주세요. 자연스러운 단맛이 양념을 부드럽게 잡아준답니다. 대파는 흰 부분과 초록 부분을 나눠 흰 부분은 송송 썰어 향을 내는 데 쓰고 초록 부분은 마무리에 올릴게요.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썰어 마지막에 넣어 깔끔한 개운맛만 살려줍니다. 두부를 도톰하게 썰어 먼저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조림을 해도 쉽게 부서지지 않고 단백질이 천천히 소화돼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준답니다. 두부를 구웠던 팬에 감자를 넣어 볶아주세요. 전분이 겉면에 살짝 입혀지면서 조림을 했을 때 국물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답니다. 이제 양파와 대파 흰 부분을 넣어 함께 볶아 향을 내줍니다. 여기에 멸치 다시마 육수 한 컵, 고추장 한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마늘 한 큰술을 넣고 진간장 두 큰술, 멸치액젓 한 큰술로 간을 맞춰주세요. 조청 한 큰술, 식성에 따라 설탕이나 올리고당 넣으셔도 됩니다. 후추는 약간만 넣고 양념을 풀어주세요. 이제 구워둔 두부와 감자를 넣고 그 위에 양념장을 부어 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 그리고 파를 넣고 청양고추와 홍고추도 넣어 일 분만 더 졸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들기름 한 스푼 두르고 참깨 솔솔 뿌리면 맛과 건강 모두 챙긴 두부 감자조림 완성입니다. 이런 조림은 불이 세면 금방 타고 약하면 맛이 제대로 배지 않는데요. 그래서 열을 오래 잡아두고 천천히 고르게 익혀주는 그릇이 정말 중요해요. 제가 오늘 사용한 맥반석 가마솥은 불 조절이 까다로운 요리를 끝까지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국이나 조림을 자주 하신다면 한 번쯤은 꼭 필요한 그릇이에요. 오늘 사용한 맥반석 가마솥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부담없이 건강한 집밥으로 찾아올게요.